네, 애플통통입니다. 예, 오늘은 좋은 사과묘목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금년산 사과묘목을 저장하고 있는 좋은 저장고입니다. 예, 좋은 사과묘목이라는 것은 어떤 묘목일까요? 예, 좋은 사과묘목. 좋은 사과묘목은 과수 농가에서 고품질의 사과를 많이 조기에 달아줄 수 있는 묘목이 좋은 묘목이겠죠. 그죠? 예. 좋은 과일을 빨리 많이 달아서 농가에서 소득을 많이 올릴 수 있도록 해주는 묘목이 좋은 묘목이다. 그러면은 그런 묘목이라는 것은 어떤 묘목일까? 예, 동물이나 식물이나 똑같은 거죠. 부모를 닮는 것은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선진국에서는 우량한 원종을 선발을 해서 그 원종에서 모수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모수에서 접수를 따서 묘목을 만들지요. 그래서 유전적으로 우수한 모수에서 접수를 채취해야 됩니다. 첫째. 그러니까 뭐 사람도 똑같잖아요. 머리가 좋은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재능이 좋은 사람도 있고, 그런 훌륭한 재능과 머리가 좋은 사람의 자식들은 또 훌륭한 또 재능을 부모로부터 물려받잖아요. 그러니까 동물이나 식물이나 유전의 법칙을 어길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유전적으로 우수해야 된다. 두 번째, 식물이나 동물이나 우리가 이렇게 치유할 수 없는 어떤 여러 가지 병이 있는데, 특히 식물에는 바이러스 병이 있어요. 그래서 바이러스 병이 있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생산성이나 품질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져요. 사과 같은 경우에는 한 5가지 정도 이렇게 사과 바이러스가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 중앙과수묘목관리센터를 통해서 바이러스가 없는 묘목을 공급하기 위해서 무병묘 사업을 추진하고 있죠. 그래서 치유할 수 없는 이런 바이러스 병이 없어야 돼요. 두 번째. 첫 번째, 유전적으로 우수해야 된다. 우수한 모수에서 접수를 채취해야 된다. 두 번째, 유전적 병, 그 다음에 바이러스 병, 이런 게 없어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우리가 이제 사과나무 같으면 이제 볼 수 있는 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볼 수 있는 게 형태적 특성이에요. 예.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과일은 가지에 다는 것이니까 사과나무는 가지가 많은 게 중요해요. 가지가 많은 게.
가지가 많으면서 분지각이 옆으로 수평으로 잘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분지각이 좋은 가지가 많다는 것은 뿌리도 튼튼하다는 거예요. 뿌리도 많다는 거예요. 예. 왜? 우리가 보통 보면 TR율은 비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뿌리가 없이 가지가 많이 나올 수는 없어요. 절대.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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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잘 안 드러나네요. 그 물어놨더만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뿌리가 많아야지만 가지가 많이 나는데, 가지는 이렇게 분지각이 좋게 나야 되고, 분지각이 좋다는 것은 우리가 시비를 갖다 적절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비를 너무 세게 하게 되면은 나무는 커지지만도 가지가 위로 올라가게 되고 가지가 굵어지게 되죠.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가지가 이렇게 가늘어야 되잖아요. 가지가 가늘어야 되고 가지가 옆으로 이렇게 싹 잘 나야 되잖아요. 이렇게 가지가, 그죠? 예. 이래야지만 쓰지, 굵어져 버리면은 예, 뭐 이렇게 좀 굵은 가지는 빼야 될지도 모르잖아요. 이것도 가는 가지지만. 그리고 60cm부터 위로 쭉 따라 올라가면서 가지가 계속 많아져야 되죠. 가지가 계속 계속 많아져야 되고, 끝부분에서는 일정 부분 가지가 또 없어야 되고요. 왜? 그래야 위에가 잘 올라갑니다. 내년에 위가 잘 올라가고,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게 이제 우리가 이 나무의 색이죠. 나무의 색. 예, 색. 사람으로 보면 혈색을 보듯이 나무의 색이 불그스름하게 좋아야지만 등숙이 잘 된 겁니다. 잘 됐고 나무가 단단하다는 거죠. 예, 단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얼마나 눈이 충실한가. 예? 얼마나 눈이 충실한가. 초점이 잘 안 맞네요, 그죠? 잘 안 보여요. <laughs> 예, 얼마나 눈이 충실한가. 아, 이런 걸 봐야 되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도 가늘게 내면서 나무를 굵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잘 없어요. 예.
예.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좋은 묘목은 좀 비싸죠. 그만큼 또 에너지도 많이 들어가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죠. 좋은 대목과 좋은 접수를 쓰려면 그 자체가 이제 모수 관리라든지 이런 쪽에서 비용이 많이 발생하니까요. 그래도 가지가 많고 이렇게 뿌리가 튼튼하고 그 다음에 색깔이 좋은 우량한 묘목을 사는 게 농가에서는 큰 덕이 돼요. 왜 덕이 되느냐? 우리가 가지가 적거나 이런, 그 다음에 가지가 많이 이렇게 위로 막 선 나무, 가지, 나무 있잖아요. 그런 걸 사서 유인을 하려면 유인 비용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가지가 굵으면 가지가 또 다 잘라내야 되잖아요. 예. 음? 그리고 또 가지가 안 났으면 가지를 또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가 적절하게 가늘면서도 분지각이 좋게 나와 있으면은, 많이 나와 있으면은 유인할 필요도 없고 가지를 더 받아야 될 필요도 없고, 심어 놓기만 하면은 그 이듬해 바로 과일을 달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이듬해부터 바로 수확이 나온단 말이에요. 소득이 나온다, 소득이 발생한다 이거지. 좋은 묘목은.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런 묘목 같으면은 2년 차에 한 20개 정도는 달아요. 20개 정도 달면은 벌써 그게 금액이 얼마예요. 그러나 묘목이 좋지 않으면은 1년 동안 유인하고 가지 받고 키우느라 정신없고 2년 차에 소득도 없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럼 손해잖아요. 나무를 만드는 비용은 비용대로도 발생하고, 그 다음에 또 소득은 소득대로 발생하지 않고, 그럼 비용은 발생하고 소득은 발생하지 않고, 그럼 손해지요. 당장 우리가 이렇게 묘목값이 몇천 원 싸서 그 한 달 손 치더라도요. 예, 여기는 지금 후브락스예요. 후브락스. 후브락스고, 이건 지금 강원도에 갈 거기 때문에 이제 지금 저장고에 들어와 있고요. 나머지는 다 출하가 됐어요. 그 다음에 시나노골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나노골드 묘목. 시나노골드 묘목도 오늘 한 1000개 이상 또 나가고 나니까 이제 거의 이제 다 나갔으면 나갔고, 시나노골드 묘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 얘기했던 것과 같이 조건은 똑같아요. 조건은 일단은 모수가 좋아야지만 시나노골드도 맛있는 그 시나노골드가 달리죠. 두 번째, 바이러스병이 없어야 되는데 시나노골드는 아직까지 국내에 바이러스가 없는 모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세 번째, 가지가 많아야 되잖아요. 가지가. 특히 시나노골드는 가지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가지가 많아야 돼요. 이렇게. 예, 그래서 가지가 이런 같은 경우에는 한 15개에서 20개 정도 나왔어요. 15개, 20개. 그리고 잔잔하잖아요. 그죠? 잔잔한 가지들이 15개에서 20개 정도 나왔는데, 일반적으로 뭐 가지가 잘 안 나온다 해가지고 한 대여섯 개 나온 거 사게 되면은 그거 다 아상 처리하고 비해 처리해가지고 받아야 되잖아요, 가지를. 예, 그러면은 힘들고 또 그 이듬해 가지 받느라고 그 이듬해 과일도 못 달고 그러면 소득이 발생하지 않잖아요. 비용은 발생하고. 예, 그래서 특히 시나노골드는 가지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농가에서 가지를 받기가 더 힘들다. 그래서 특히 시나노골드 같은 경우에는 가지가 더 많은 걸 선택해야 되고, 뭐 뿌리가 많은 거라든지 이런 거 선택해야 되는 건 뭐 똑같아요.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이고 떨어질라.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예. 잘 안 드러나네, 그죠? 뿌리는 뭐, 예. <laughs> 뿌리는 엄청 많은데 참 잘 찍을 수가 없네요. 예. 그렇고 가지 많고. 이 가지가 많다는 것은 뿌리가 많다는 얘기예요. 예. 예. 예, 오늘은 묘목을 어떤 묘목이 좋은 묘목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